칠십.
팔, 팔,
네.
아직도 넌 혼자 거니 울어 보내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면 한번 만나보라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라는 걸.
안녕, 안녕하세요. 일사학번 다이나믹 미디어학과 주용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나믹 미디어학과 일사학번 김성욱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내가 묻었어. 이 때문에 집도 잃고 태어난 내 아내까지 떠나갔어. 그리고 나는 당신도까지 했다고. 다 네 새끼 때문이야. 이 새끼 때문이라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사기당한 이 새끼가 병신이지. 그리고 넌 너무 똑똑한 척만 많이 했어. 이렇게 해서 현실은 이래. 똑똑한 새끼가 항상 멸시받던 나에게 사기당하고 멍청한 이 새끼가 멍청한 거지.
이 새끼가 씨. 같은 새끼는 깜빵에 쳐넣어야 돼. 웃어? 웃음이 나오냐?
나 때린 이 새끼가 캄팡에 가야지. 그리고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사는 구사 년생 등치 큰 김미래입니다. 제가 일 년 재수해서 다이나믹 미디어학과에 들어오기 전에 이제 면접 보는 학교에 지원을 했었는데 어, 면접을 잘 못 봐서 떨어졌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 오점을 극복하고 싶어서 이런 자리에서도 자기 피알을 자꾸 해보려고 네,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끼도 없고 보여드릴 만한 장기가 없어서 네, 죄송하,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자기 피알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저는 첫째, 저는 배드민턴을 잘 칩니다.
어, 네.
전에 경기도 대회에서 복식 경기를 삼 등 했었는데 지금 살이 쪄서 움직임이 좀 둔해져서 나중에 이제 체육 행사 같은 거 있으시면 제, 저를 쓰고 싶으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둘째, 여자지만 좀 남성스러움이 있어서 막 음악 듣는 것도 락이나 메탈 이런 거를 듣는 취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 머리 스타일이 사실 그냥 단순히 여자들처럼 파마를 한 게 아니라 <laughs> 막 락 가수 머리를 따라한 건데 <laughs> 그걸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그, 어, 셋째는 손이 좀 잘생겼어요. 어, 선배님들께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고등학교 때 남자 여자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손 모델을 한 적도 <laughs> 있습니다. 넷째는 눈썹이 좀, 좀 남자같이 잘생겼습니다. 어디서 탑 눈썹 같다는 이야-, 얘기도 듣고 해서 눈썹 연기 같은 거 할 때 <laughs> 어, 제가 뻔한 장점보다 나름 저만의 특색 있는 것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제 나, 이 중에서 나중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뭐 남자 손 연기나 <laughs> 여자지만 눈썹 움직이기, 뭐 저만의 산만한 머리카락 같은 거 이런 거 쓰실 수 있으면 <laughs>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비교할 수 없는 설렘 바로 요즘 나에겐 그래요. 뭐라고 말하려 해도 바라고 바라던 내 평범한 인사 믿을 수 없이 날 감기게 한 아직은 나만의 비밀 그대라는 한 사람 그대는 너무 달라요. 내가 보던 이 눈빛보다 나의 기대하게 해. 언젠가 날 너무나 감동시킬 것 같은 고백이 있을 것 같아. 언제부턴가 기다려. 그대는 너무 빨라요. 날 빠져들게 만든 시간. 그댄 날 조금 타게 만들었죠. 한 걸음만 더 내게 다가와줘. 그댄 비밀일 수 없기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모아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산천이 바다감사 태양으로 길이 묻어나네.
저는 다이나믹 미디어과 일사학번 김채연입니다. 이 학교에는 조교 전공으로 들어왔고 이번 오디션에는 자기 피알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 고향은 강원도 강릉이고 가족 구성원은 엄마, 아빠, 언니, 여동생 그리고 키우는 개가 있습니다. 진돗개이고 이름은 황진이입니다. 제, 제 혈액형은 에이비형이고 제가 좋아하는 것은 동물이고 싫어하는 것은 공부입니다. 강릉초등학교, 소월중학교, 강원예술고등학교를 나왔고 고등학교 때는 전교회장을 했습니다. 저는 심한 곱슬머리라서 금방 머리를 감고 나오면 전인권이란 소리를 듣습니다. 그래서 가끔 매직을 하면 박완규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제 성격은 친해지기 전에는 말도 없고 소심하지만 친해지고 나면 굳은 모습이 나옵니다. 저는 콧구멍이 커서 웬만한 작은 것들은 다 봅니다. 그래서 공부도 됩니다.
저는 가족, 친구 빼고 대부분에 빨리 질리는 편이라 노래도 끝까지 못 듣고 꺼버립니다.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도 있어서 집중력을 높이려고 노력 중이고 선택장애가 있어서 누가 골라주지 않으면 결국 아무것도 못 고르고 끝이 납니다. 저는 주로 작가가 꿈이었는데 이 학교를 들어오면서 새로운 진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큰 성공보다는 평범하고 행복하게 가족들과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넘어질 때마다 더 크게 웃으며 일어나. 넘어질 그때보다 높이 'cause my name is fire. 음악이 있는 곳에 내가 있어. Music is my life. 난 깊은 어둠 속에도 밝게 빛나 star. Oh, 클럽에서 거리에서 헤드폰 속에서 내 목소리가 들리는 이 순간까지 얼마나 많은 눈물과 땀 흘렸는지 기억해 잊지 못해. Now it's time to shine. Turn it up. 손을 위로 raise up high. 두 눈을 감고 음악과 하나가 돼. 자, 이 순간에 say my name.
Turn it up, 볼륨을 위로 raise and fly. 내가 느껴지는 say my name. Oh, hi, hi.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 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 그래도 한 번쯤 미워해볼까요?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 그래요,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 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 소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대 보는 게 좋아. 하루 하나는 그렇게 일 년을 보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